나의 마음을 알고 나의 모습을 알고 나의 모든 것 아시는 주를 찬양합니다. 나의 마음을 열어 나의 모습을 드려 나의 모든 삶 드려서 주를 찬양합니다. 주를 찬양, 마음을 열어 주를 찬양, 모습을 드려 주를 찬양, 나의 모든 것 아시는 주님께 찬양합니다. 나의 마음을 알고 나의 모습을 알고 나의 모든 것 아시는 주를 찬양합니다. 나의 마음을 열어 나의 모습을 드려 나의 모든 삶 드려서 주를 찬양합니다. 주를 찬양, 마음을 열어 주를 찬양, 모습을 드려 주를 찬양, 나의 모든 것 아시는 주님께 찬양합니다. 주를 찬양, 마음을 열어 주를 찬양, 모습을 드려 주를 찬양, 나의 모든 것 아시는 주님께 찬양합니다.
꿈나무 친구들 한 주간도 잘 지냈나요? 강하신 하나님이 꿈나무들과 늘 함께 하시길 바라겠습니다. 오늘 말씀 제목은 하나님을 알아가요입니다. 뭐라고요? 하나님을 알아가요입니다. 오늘 볼 하나님의 말씀은 창세기 삼 장 이십일 절 말씀입니다. 우리 함께 읽겠습니다. 시작! 여호와 하나님이 아담과 그의 아내를 위하여 가죽옷을 지어 입히시니라. 아멘. 우리 말씀을 생각하면서 이번엔 큰 소리로 읽어볼게요. 여호와 하나님이 아담과 그의 아내를 위하여 가죽옷을 지어 입히시니라. 아멘. 꿈나무 친구들, 우리 지난주는 이천이십이 년 첫 번째 예배를 드렸어요. 모두 이천이십이 년 첫 번째 말씀을 잘 들었죠? 지난주에 전사님이 어떤 말씀을 들려줬는지 기억하나요? 어떤 말씀이었죠? 대답하는 친구들이 있는 것 같아요. 세상을 만드신 하나님에 대해서 배워봤어요. 잠깐 지난주에 전한 말씀을 전사님이 들려줄게요. 첫째 날 하나님이 무엇을 만드셨죠? 빛을 만드셨어요. 둘째 날 하나님은 하늘을 만드셨어요. 셋째 날 하나님은 바다를 만드셨죠? 넷째 날은 하나님은 해, 달, 별을 만드셨어요. 다섯째 날 하나님은 물고기를 만드셨죠. 여섯째 날 하나님은 바로 사람을 만드셨어요. 이처럼 하나님은 세상을 아름답고 멋지게 만드셨답니다. 창조를 하셨죠. 지난주에 우리는 하나님을 뭐라고 불렀죠? 전사님이 힌트를 줄게요. 크로 시작해요. 크. 크리에이터. 크리에이터. 우리는 하나님을 위대한 크리에이터라고 불렀어요. 하나님은 위대한 크리에이터이세요. 크리에이터는 없는 것을 짠! 하고 만드는 것이에요. 새로운 것을 만드는 것이죠. 하나님은 크리에이터예요. 위대한 창조자이시죠. 놀라운 크리에이터이신 하나님은 자신의 모습대로 사람을 만드셨어요. 너무나 놀랍죠? 우리의 모습은 하나님의 모습을 본따서 만들었답니다. 먼저 남자를 만드셨어요. 하나님은 이 남자를 아담이라고 부르셨답니다. 우리 한번 따라해 볼까요? 아담.
아담. 하나님은 아담을 만드시고 이어서 여자를 만드셨어요. 아담이 깊은 잠을 자고 있을 때 그의 갈비뼈를 꺼내서 여자를 만드셨답니다. 여자인 하와를 만드셨죠. 아담과 하와는 하나님이 만드신 세상을 돌아다녔어요. 너무나 아름다운 동산에서 잘 지냈답니다. 그러던 어느 날 하나님은 사람을 찾아오셨어요. 그리고 말씀하셨어요. 이 땅에 모든 나무의 열매는 먹어도 된다. 그러나 선악을 알게 하는 나무의 열매는 먹지 마라. 라고 말씀하셨어요. 하나님이 이 말씀을 하시고 시간이 흘렀어요. 어느 날이 되었답니다. 뱀이 사람을 찾아왔어요. 뱀이 하와에게 얘기했답니다. 하와, 하나님의 말씀을 듣지 마. 선악을 알게 하는 나무의 열매를 먹어. 라고 얘기했어요. 뱀은 하나님의 말씀을 어기도록 약속을 지키지 못하도록 했답니다. 아담과 하와는 뱀의 말을 안 들어야 했는데 안타깝게도 그들은 뱀의 말을 듣고 말았어요. 선악과를 먹고 말았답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따르지 않았어요. 선악과를 먹은 아담과 하와는 자신들이 발가벗고 있다는 사실을 알게 되었답니다. 그런 아담과 하와에게 하나님은 찾아와 주셨어요. 만나 주셨답니다. 아담과 하와에게 가죽옷을 입혀 주셨어요. 이것이 오늘 본문 말씀의 내용이에요. 꿈나무 친구들, 우리는 오늘 말씀을 통해 중요한 사실을 알게 되었어요. 어떤 사실이죠? 늘 하나님의 말씀을 따라가야 된다는 것이죠. 하나님의 말씀대로 살아가야 된다는 것이에요. 하나님의 말씀은 늘 우리를 바른 길로 인도하세요. 우리 말씀을 한 구절 읽어볼게요. 마태복음 이십이 장 삼십칠 절, 삼십팔 절, 삼십구 절의 말씀입니다. 우리 함께 읽겠습니다. 예수께서 이르시되 네 마음을 다하고 목숨을 다하고 뜻을 다하여 주 너의 하나님을 사랑하라 하셨으니 이것이 크고 첫째 되는 계명이요 둘째도 그와 같으니 네 이웃을 네 자신같이 사랑하라 하셨으니 아멘. 꿈나무 친구들, 어떤 사람이 예수님께 와서 물어봤어요. 질문을 했죠.
예수님, 가장 큰 말씀, 우리가 지켜야 할 하나님의 말씀은 무엇인가요? 그러자 예수님께서 이렇게 말씀하셨어요. 우리가 방금 읽은 말씀이죠. 이번엔 이 말씀을 예수님의 말씀이다 라는 생각을 가지고 읽어봅시다. 시작! 예수께서 이르시되 네 마음을 다하고 목숨을 다하고 뜻을 다하여 주 너의 하나님을 사랑하라 하셨으니 이것이 크고 첫째 되는 계명이요 둘째도 그와 같으니 네 이웃을 네 자신같이 사랑하라 하셨으니 아멘. 예수님은 말씀하셨어요. 하나님을 사랑하고 이웃을 사랑하는 것이 가장 크게 크게 지켜야 될 일이야. 우리는 날마다 예배를 통해서 하나님의 말씀을 배워요. 전사님을 통해서, 선생님들을 통해서 하나님의 말씀을 배우죠. 하나님의 말씀을 배우는 꿈나무 친구들, 우리는 말씀을 통해서 하나님을 배워가요. 그런데, 그런데 하나님에 대해서 머리로만 배워서는 안 돼요. 하나님의 말씀대로 살아가야 돼요. 하나님을 진짜 알아가야 돼요. 뭐라고요? 하나님을 진짜 알아가야 돼요. 예수님께서는 하나님을 사랑하라고 하셨어요. 꿈나무 친구들, 우리 친구들은 좋아하는 사람이 생기면 어떻게 하죠? 계속 계속 보고 싶죠? 꿈나무 친구들도 하나님의 말씀을 좋아해야 돼요. 이것이 하나님을 사랑하는 것이에요. 또한 말씀에서는 이웃을 사랑하라고 했어요. 이웃은 누구를 말하는 것이죠? 학교의 친구들, 학원의 친구들, 우리 주위에는 수많은 친구들이 있어요. 하나님께서는 이들과 싸우지 말고 사이좋게 이웃처럼 친하게 지내라고 얘기하세요. 하나님의 말씀대로 산다는 것은 하나님을 사랑하고 이웃을 사랑하는 것을 말해요. 말씀을 마무리하고자 해요. 하나님께서는 우리 꿈나무들을 너무나 사랑하신답니다. 사랑하는 아들 예수님을 이 땅에 보내시기까지 꿈나무들을 사랑하세요. 예수님은 우리의 모든 잘못을 대신하기 위해 이 땅에 오셨어요. 아까 하나님께서 가죽 옷을 사람에게 입히셨다고 했죠? 오늘 본문 말씀 창세기 삼 장 이십일 절을 한 번 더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여호와 하나님이 아담과 그의 아내를 위하여 가죽옷을 지어 입히시니라. 아멘. 하나님은 가죽옷을 사람에게 입혀주셔서 부끄러움을 가려주셨어요. 아담과 하와의 부끄러움을 가려주셨죠. 이천 년 전 이 땅에 오신 예수님은 우리의 잘못, 우리의 모든 부끄러움을 없애셨어요. 십자가를 통해서 우리의 모든 잘못을 없애주셨답니다. 그러므로 우리 꿈나무들은 그 예수님을 통해서 올바른 길로 나아갈 수 있어요. 착하고 선한 일을 시작할 수 있답니다. 꿈나무 친구들, 이제 착한 일을 함께 시작해 볼까요? 하나님을 더욱 사랑하세요. 친구들을 더욱 사랑하세요. 매주 매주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고 예배할 때 우리는 말씀대로 살 수 있어요. 영원한 행복을 얻을 수 있답니다. 한 주간도 하나님의 말씀대로 예수님께 날마다 기도하면서 살아가는 우리 꿈나무 친구들 됩시다. 전사님이 기도하고 말씀을 마칠게요. 우리 두 손 모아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우리 꿈나무 친구들이 주님 앞에 모였습니다. 예수님께서 함께하여 주셔서 우리 꿈나무들이 더욱더 하나님을 알아갈 수 있도록 도와주세요. 새로 올라온 일 학년 친구들이 하나님을 알아갈 수 있도록 더욱더 도와주세요. 예수님의 이름으로 감사드리면서 기도드립니다. 아멘. 꿈나무 친구들, 이 시간은 예수님이 알려주신 기도하겠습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의 이름을 거룩하게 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게 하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소서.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잘못한 사람을 용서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용서하여 주시고 우리를 시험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나라와 권능과 영광이 영원히 아버지의 것입니다. 아멘.
하나님 친구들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어, 올해에도 이제 이천이십이 년이죠. 이천이십이 년에도 좋은 일들만 가득하길 뭐 기도하겠습니다. 그리고 새해 복 많이 받으시고 올해도 이렇게 선생님이랑 영상으로 만나지만 앞으로 잘 부탁드릴게요. 오늘 이제 선생님이랑 할 공과는 이가 하나님께서 말씀하시면 yes yes 라는 제목으로 공과 공부 시작해 볼게요.
공과 공부 시작하기 전에 먼저 우리 다 같이 달달 말씀 한번 읽어보고 본격적으로 공과 공부 시작해 볼게요. 자, 시작! 여호와 하나님이 아담과 그의 아내를 위하여 가죽 옷을 지어 입히시니라. 창세기 삼 장 이십일 절 말씀. 아멘. 자, 먼저 마음톡을 한번 보겠습니다. 죄를 색으로 표현해 본다면 어떤 색인가요? 어, 그 이유는 무엇인가요? 색으로 뭐 표현을 해보자면 아마 검은색 아니면 빨간색이 떠오르네요, 선생님은. 어, 죄를 지으면 이제 마음이 어떻죠? 마음이 이제 뭐 어둡고 이제 깜깜해지기 시작하죠. 그래서 검은색으로 생각할 수도 있고, 또 그리고 이제 여러분들 새빨간 거짓말이라는 말을 들어보신 적 있나요? 뭐 들어본 친구들은 아마 죄를 빨간색이라고 생각할 수도 있을 것 같아요. 죄는 이제 우리의 마음을 빼앗기 위해서 달콤하게 유혹하기 때문에 죄를 아주 이제 화려한 색깔로 표현할 수도 있을 것 같아요. 여러분, 도대체 죄는 무엇일까요? 죄는 무엇일까요? 뭐 거짓말로 이제 남들을 속이거나 물건을 훔치거나 아니면 뭐 어려운 사람을 이제 돕지 않고 그냥 모른 척 하는 것도 있겠죠. 어, 죄에 대해 이제 생각이 모두 다 다르죠. 그렇다면 이제 성경에는 죄를 무엇이라고 기록하고 있을까요? 성경에서 말하는 죄란 하나님의 말씀에 불순종한다는 거예요. 불순종한다는 게 무엇이냐 하면 하나님께서 하신 말씀을 이제 따르지 않고 자기 마음대로 사는 거예요. 오늘 신문에는 최초로 죄를 지은 사람들의 이야기가 나오는데요. 그들이 불순종한 하나님의 말씀은 무엇이었을까요? 인류 최초의 범죄 사건 뉴스를 함께 보도록 할게요. 안녕하십니까. 하란빛 기자입니다. 에덴 동산에서 인류 최초의 범죄 사건이 일어났습니다. 하나님께서는 선악을 알게 하는 나무의 열매를 먹지 말라고 명령하셨습니다. 그러나 아담과 하와는 뱀의 유혹에 넘어가 하나님께서 금지하신 열매를 먹고 말았어요. 그들은 유혹을 이기지 못하고 하나님의 말씀을 의심해서 죄를 저지른 것으로 밝혀졌습니다. 우리는 선하신 하나님을 온전히 믿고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며 살아야 하겠습니다. 아담과 하와는 어떤 죄를 지었나요? 어, 선악을 알게 하는 나무의 열매를 먹지 말라고 하신 하나님의 말씀을 어겼죠.
아담과 하와는 이 세상 최초의 이제 사람이에요. 하나님께서 이제 자신의 형상대로 처음 사람 아담, 하와를 만드셨는데요. 아담과 하와는 하나님께서 맡기신 에덴 동산을 다스리면서 이제 행복하게 살고 있었는데요. 하지만 하나님께서 금지하신 한 가지가 있었어요. 그것은 바로 선악을 알게 하는 나무의 열매를 먹지 말라는 것이었죠. 하지만 뱀은 아담과 하와가 하나님의 말씀을 믿지 못하도록 유혹을 했고, 결국 아담과 하와는 그 유혹에 넘어가고 말았죠. 그래서 이제 선악을 알게 하는 나무의 열매를 먹지 말라는 하나님의 말씀에 불순종하는 죄를 지었어요. 삶으로 톡을 한번 보겠습니다. 나의 다짐을 적어보세요. 나는 앞으로 하나님을 온전히 믿고, 이제 빈칸이 있죠. 선생님은 한번 이렇게 다짐을 적어봤는데요. 나는 앞으로 하나님을 온전히 믿고 하나님의 말씀대로 살겠어요. 라고 다짐을 한번 적어봤어요. 친구들도 오늘 말씀을 생각해 보면서 빈칸에 친구들의 다짐을 한번 적어보도록 할게요. 이제 새해고 하니까 다들 이제 일 년의 계획을 세우잖아요. 이제 그럴 때 이제 다짐들을 많이 하죠. 그래서 오늘 이제 말씀을 본 친구들도 앞으로 이제 하나님의 말씀을 어떻게 따를 것인지, 어떤 다짐을 할 것인지 한번 빈칸에 적어보도록 할게요. 우리가 이제 하나님의 말씀대로 살려면 하나님을 이제 온전히 믿어야 하는데요. 말-, 하나님의 말씀에는 어떠한 이제 거짓도 없고 하나님께서는 말씀하신 것을 반드시 지키시는 분이에요. 그러니 어떤 유혹이 있더라도 우리는 이제 하나님을 의심해서는 안 되고 우리가 이제 믿고 따라가야 할 분은 오직 한 분, 하나님이세요. 하나님을 이제 온전히 믿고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며 살아가기로 다짐해요. 다 이제 다음 장으로 넘어가서 저희 활동을 한번 해보도록 할게요. 자, 이제 다음 장으로 넘어와서 퀴즈 퀴즈 한번 해보겠습니다. 어, 이제 표에 그려진 다양한 책들 중에서 성경만 골라 색칠하면 이제 어떤 단어가 나오는데요. 그 단어를 이제 가로 안에 넣고 그리고 그 밑줄에 나의 다짐을 한번 적어보도록 게 나와 있는데요. 어, 이제 잠시 영상을 멈추고 이제 성경책만 색칠을 해보면 단어가 나오는데요. 한번 색칠을 해보고 다시 활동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제 색칠을 다 한 친구는 다시 영상을 켜고 이제 어떤 단어가 나왔죠, 여러분? 어, 이제 그 단어는 바로바로 말씀이죠. 이제 저는 하나님의 이제 가로 안에 말씀이라고 적고 그 이제 밑줄에 여러분의 다짐을 적어보는 시간을 갖겠습니다. 이제 우리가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기로 다짐을 했잖아요. 이렇게 우리가 한번 다짐을 써봤잖아요. 우리의 이제 다짐을 직접 글로도 썼고 이제 다 같이 한번 읽어보도록 했죠. 이제 입으로도 말하기도 했죠. 이제 세상의 어떤 유혹에도 흔들리지 않기로 해야 돼요. 자신의 생각과 이제 마음대로 살면 안 되겠죠. 이제 여러분의 다짐대로 평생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며 살아가기를 바라겠습니다. 이제 하나님께서는 하나님의 말씀대로 살아가는 여러분을 보고 기뻐하실 거예요. 자, 오늘도 이렇게 공과 공부하느라 수고 많으셨고 다음 시간에 만날게요. 안녕.
꿈나무 친구들, 이 시간은 광고 시간입니다. 광고가 있습니다. 먼저 지난주 예배에 참여한 친구들을 소개하겠습니다. 지난주 예배에 참여한 친구들은 바로 이 친구들입니다. 예배에 참여한 친구들 잘했어요. 지난주 공과 공부 시간에는 전사님이 다른 공과 공부를 인도했어요. 꿈나무 친구들 미안해요. 이번 주는 신혜경 선생님이 나오셔서 공과 공부를 잘 인도해 줬어요. 공과 공부를 열심히 하는 친구들이 됩시다. 하나님을 더욱더 알아가는 꿈나무 친구들이 됩시다. 꿈나무 친구들, 지난년과 같이 예배에 참여한 친구들에게 선물이 나갈 거예요. 매번 그랬던 것처럼요. 전사님이 이제 자세한 소개를 해줄게요. 주마다 출석상이 나가요. 천 원짜리 기프티콘이 나갈 거예요. 또한 이제 분기별로 선물을 줄 거예요. 분기별이란 말이 어렵죠? 전사님이 설명을 해줄게요. 삼월, 유월, 구월, 십이월에 출석상을 줄 거예요. 삼 개월마다 출석상을 받게 되죠. 일만 원 상당의 선물이 나가니까 꿈나무 친구들 기대해주세요.
꿈나무 예배에 참여한 모든 친구들 잘했어요. 매주 매주 예배에 참여해서 더욱 하나님을 알아가는 꿈나무 친구들이 됩시다. 우리 다음 주에 만나요. 안녕!
안녕하세요. 저는 이래입니다. 앞으로 꿈나무 공동체에서 언니, 오빠, 친구들과 함께 예배를 드리게 되어서 정말 기쁘고 기대됩니다.
안녕하세요. 전 새싹 공동체에서 온 권지연이라고 합니다. 앞으로도 잘 부탁드립니다. 바, 반갑습니다.
저는 색색 공동체에서 온 구아윤입니다. 잘 부탁드립니다.